인사이드 아웃 투. 이 영화는 열세 살이 된 라일리의 행복을 위해 감정 컨트롤 본부를 운영하는 감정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. 사실 이 영화에 대한 어떠한 불만도 갖기 어렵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만족스럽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너 무슨 개소리야?
그것은 아마도 일 편을 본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더 이상 신선할 게 없다는 점이 작용했을 수도 있고, 또 한편으로는 어른들의 입장에서 보면 다소 시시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내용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. 어쨌거나 이 영화는 나름의 신선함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재미있는 장면이 없는 것도 아니지만 어른들이 보기엔 지나치게 무난하고 어린아이들이 보기엔 다소 어려울 수 있는 애매한 포지션을 갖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렇다고 청소년들이 좋아할 것인가 하고 자문해 보면 그건 역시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어떤 세대에게도 강력하게 추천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육 점.